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민안전테마파크 테마TV 소방관 양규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알쓸시잡 1편 이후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잘 지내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알쓸시잡 2편을 준비해왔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부는 게 가을이 온 것 같은데, 가을이 되면 많은 분들이 여행을 떠나시죠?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교통사고도 아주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알쓸시잡 2편 바로 교통안전체험관입니다. 저희 대구 시민안전테마파크에 방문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요즘 가장 핫한 반응을 보여주시는 바로 그 체험장, 교통안전체험관으로 지금 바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곳이 시민안전테마파크 교통안전체험관입니다. 교통안전체험관은 세 가지 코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한 가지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 코너는 차량 전복 체험장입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해서 전복이 되는 차량에 탑승하는 체험을 통해 안전벨트의 중요성에 대해서 느껴보는 체험관입니다.
평소에 갑갑하게만 느껴졌던 안전벨트가 우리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는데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교통안전체험관 두 번째 코너는 자전거 안전체험장입니다. 여러분, 자전거를 탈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올바른 보호장구 착용입니다. 자전거는 수영이나 테니스보다도 안전한 스포츠 활동이지만 보호장구를 착용하지 않고 타게 되면 사고 발생 시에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전거 안전체험장에서는 시뮬레이션으로 자전거를 타고 도로를 주행하면서 여러 가지 돌발 미션에 대처해보는 연습을 해볼 수 있는데요. 안전한 주행 습관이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걸 직접 느껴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교통안전체험관의 마지막 코너는 교통안전체험관의 하이라이트 바로 도로교통체험장입니다. 여기 보이는 미니카트를 타고 도로를 주행하면서 도로교통수칙도 지켜보고 터널 화재 대응 요령도 배울 수 있는 재미있는 공간입니다. 테마파크에 방문해주시는 꼬마 체험객님들에게 가장 인기가 좋은 체험이에요.
도로에 설치된 소화전은 비상시 소방차에 물을 공급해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소화전 앞에 절대 주정차하시면 안 되는 거 잘 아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시민안전 테마파크 교통안전체험관 어떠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알뜰시잡 2편 퀴즈 바로 나갈게요.
알쓸시잡 퀴즈. 1번. 차량 전복 체험에 사용된 자동차의 색깔은 무엇인가요? 2번. 소방차가 화재 시 물을 공급받는 장치 이름은 무엇인가요? 3번. 자전거 체험장에 설치된 자전거는 총 몇 대인가요?
여러분, 퀴즈가 쉬워도 너무너무 쉽죠? 여러분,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선물 몽땅 다 가져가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테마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는 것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도 안전하세요. 아! <laughs>